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을 통해서는 코로나 바이러스가 한참인 이 시기에 여러분과 제가 인터넷으로 비즈니스를 하는 사람으로서 어떤 좀 제품들을 좀 판매할 수 있는지 리서치를 좀 같이 해보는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뭐 기본적으로 여러분께서 뭐 소비가 많이 적을 수 있다, 뭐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다들 집에 있기 때문에 뭐 소비가 좀 적을 수 있다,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긴 하겠지만 여러분께서도 경험을 하시겠지만 뭐 사람들이 뭐 바이러스 때문에 무서워서 못 나가는 거지 구매를 뭐 안 하는 것은 아니다. 이거 여러분께서 알고 있습니다. 그죠? 아니면은 구매를 하는 특별한 뭐 내용이 좀 바뀌었다든지. 근데 아마존 같은 경우는 지금 사람들이 인터넷으로 더 많이 사니까 10만 명 정도 되는 사람들, 100,000 정도 되는 더 많은 사람들을 이제 뭐 봉급을 올려준다던가 뭐 더 일을 뽑겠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. 그죠? 그러니까 인터넷상에서 우리가 뭐 판매할 수 있는 것이 있다, 뭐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여러분들께 두 가지 종류의 그 제품들, 프로덕트과 아니면 프로덕트 아니면 info product 아니면은 피지컬 프로덕트, 이 두 가지 제품 중에서 어떤 제품들을 좀 팔면 좋은지 좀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는데요. 두 가지는 다 건강에 관련된 제품들입니다. 근데 하나 주의사항, 우리가 꼭 제 생각에는 팔지 말아야 될 것들은 의학, 전문 의학 관련된 제품들은 팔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. 마스크 이런 거 있잖아요. 이런 거 중국에서 구하면은 뭐 만들긴 해요. 근데 그게 얼마나 이게 그 도움이 될 수 있는 제품인지는 저희가 검증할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조금 찝찝하고 ethical하게 좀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 그런 제품은 저희가 한번 빼고 가고요. 대신에 여러분께서도 댁에 계시면은 생각해 보실 수 있는 게, 아, 이거 집에서만 있고 운동량이 적으니까 살이 찌는구나, 뭐 이런 생각 들 수 있잖아요. 거기 관련된 그 피지컬 제품들 그리고 뭐 info product들 어떻게 팔면 되는지 좀 제가 어떤 제품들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보시면은 홈 가서 구글, 뭐 여러분께서도 집에 가서 구글 트렌드 가서 한번 쳐보세요. 자, 홈 짐 해서 보면은, 자, 미국 내에서만 보면은 지난 한 1년 동안, 1년으로 보지 말고 한 5년으로 처음부터 가볼게요. 자, 예전 같은 경우는 홈 짐이라고 하는 제품이 뭐 이렇게 항상 보통 아시겠지만 1월, 12월, 그죠? 새해 처음 들어가면은 나 올해는 꼭 살 빼야지, 올해는 멋진 모습으로 살 거야, 뭐 이렇게 하면서 하잖아요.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이 뭐 지금 현재 이렇게 올라간 건 아니지만 그 여기서 그 구글 트렌드가 보기에는 아, 이거는 굉장히 사람들이 많이 찾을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. 그죠? 또 다른 키워드가 뭐가 있을까요? Home exercise. Home exercise 찾아볼게요. 얘도 가서 보시면은 1년으로 한번 봐볼게요. 지난 한 12개월.
그러면은 뭐 home gym만큼은 아니겠지만 home exercise라고 하는 뭐 이런 뭐 이게 좀 올라가고 있어요. 그 말은 즉슨 뭐냐? 많은 사람들이 아, 이게 나가기가 좀 힘들고 뭐 돌아다니기도 좀 힘드니까, 그리고 사람과 social distancing을 그 정부에서 다들 요구를 하고 있으니까 집에 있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. 살이 찌는 거예요. 그러니까 집에서 운동할 수 있는 것을 사람들이 원하고 있습니다. 자, 이런 거 하나가 제품이 될 수가 있고요. 그리고 또 하나, 만약에 의학 관련된 제품인데 여러분과 제가 한번 찾아볼 수 있는 게 뭐가 있냐면요. 자, thermometer, 그러니까 온도계라고 하죠. 가서 보시면은 한 지난 12개월 동안에 보면은 뭐 병원 가서 뭐 살 수 있는 게 아니라 약국 가면 얼마든지 살 수 있는 뭐 이렇게 마스크랑은 좀 다른 뭐 이런 얘기인데 많은 사람들이 지금 구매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지금 구글 내에서도 지금 사람들이 찾는 숫자가 엄청 늘고 있어요. 그죠? 없어서 못 파는 그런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. 이런 거 얼마든지 중국에서 저희가 공급해 올 수 있는데 어떤 제품들이 있는지 뭐 여러분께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알리익스프레스 가서 보시면은 thermometer 하면은 많은 제품들이 있습니다. 물론 뭐 우리가 이렇게 뭐 여러 가지 종류가 있겠지만 이거 여러분께서 한번 체크해 보시고 리뷰나 어떤 식으로 판매를 할 수 있는지, 어떤 제품들이 좋은지는 깊이 제가 설명을 드리진 않겠지만 알리익스프레스 가면 얼마든지 제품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제품들을 여러분의 웹사이트에다가 판매를 하면 되니까 혹시 뭐 동포대학을 듣고 계신 분들은 제가 3학년 코스 안에다가 알리익스프레스 온라인 비즈니스 해가지고 알리익스프레스 이커머스 웹사이트를 제작할 수 있는 방법, 알리익스프레스에서 뭐 아무튼 가고 어떤 식으로 dropshipping을 하든지 아니면 affiliate를 할 수 있는 방법을 제가 만들어 놨고, 만드는데도 뭐 한 100불 미만이면은 여러분께서도 얼마든지 하실 수가 있으니까 가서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제품 여러분께 설명드리고 싶었던 거는 자, 이제 건강 관련된 제품들 이렇게 있을 수 있고요. 두 번째, 여러분께서 이미 많이 알고 계시는 클릭뱅크에 있는 이런 건강 관련, 그러니까 살 빼는 관련된 weight loss 관련된 제품들이 있습니다. 어떻게 제품들을, 어떤 제품들을 어떤 식으로 판매를 하는지 여러분께서 만약에 리서치를 원하신다면은 그 페이스북 ad library 가셔가지고 뭐 여러 가지를 쳐보세요. 뭐 홈, 여기 있으셨던 무슨 home gym, home exercise 이런 거 치셔도 되는데 제가 예로 하나 보여드릴게요. DIY home exercise tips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러면은 뭐라고 하지? 클릭뱅크랑 뭐 여러 가지 강의를 들으셨던 분들은 이미 아실 수도 있긴 하겠지만, 자, DIY 이렇게 할 수 있는 거 있어요. 이런 제품, 이런 그림들 저희가 많이 강조했었던 거죠. 그죠? 이런 식으로 이 사람은 뭐 제품들을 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면 살 빠집니다. 이렇게 하면 뱃살 빠집니다. 뭐 이거 얘기를 해놓고 뭐 하고 있어요. 이런 식으로 그림을 뭐 찾아놓고 그 클릭뱅크 제품들을 돌리고 있습니다. 클릭해서 보면은 또 뻔해요. 어디 나올지.
자, 여기 뭐 이런 식으로 가는데요. 그죠? 여러분 이 그림 혹시 많이 보셨죠? 어떤 식으로 돌아가는지 이런 거 많이 보셨으니까 아, 이거 많이 했었던데요. 이거 보면 ClickFunnel 통해서 뭐 가는 건데 저희는 또 어떤 식으로 이 제품들을 파는지 제휴 마케팅 여기구나. 여기구나. 제휴 마케팅, 클릭뱅크 어떻게 제품 파는지를 저희가 한번 공부를 해봤었습니다. 그죠? 여기서 아무튼 다른 사람들도 지금 이 시기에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많은 사람들이 건강 관련돼 가지고 집에서 어떻게 운동할 수 있는지 살 뺄 수 있는지 좀 알아보고 가는 뭐 그런 좋은 시기이니까 여러분께서도 혹시 나 이 시기에 집에서 뭐 부업이나 좀 알아보려고 하는데 어떤 식으로 좀 어떤 아이템이 좋은지 좀 잘 모르겠는데 어떻게 할까요? 생각하시는 분들께 제가 여러분께 보여드린 이 제품들, 그리고 또 그걸 떠나서 구글 트렌드나 아니면은 뭐 페이스북 뭐 ad library 같은 데 가면은 얼마든지 다른 사람들이 어떤 종류로 어떤 제품들을 팔고 있는지를 찾아볼 수가 있으니까 여러분께서 한번 찾아가 보시고, 그리고 뭐 중국에서 코로나 바이러스가 나왔기 때문에 모든 뭐 경제가 뭐 마비됐냐? 그게 아니라 오히려 알리익스프레스나 뭐 중국에 있는 공장들을 통해서 얼마든지 제품들을 판매할 수 있다. 여러분께서 한번 좀 긍정적으로 보시면서 뭐 좀 소극적으로 좀 움츠려져 있기보다는 뭐 방법을 좀 찾아보는 뭐 그런 귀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. 아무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또 다음 영상에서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